그래.
못 본 새 많이 변했네.
너도 많이 변했군. 우리 간만에 절진한 인사 좀 해볼까?
그럴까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받아치기!
니코니코니.
네코네코다.
어쩔 TV?
안궁TV.
쿠쿠루 빙뽕.
삥삐리뽕 쿵.
킹바쭈.
개킹받쭈. 그 세계에는 잘 갔다 왔나?
뭐 글쎄.
그 세계에선 여자친구는 만났었나?
비밀.
없었군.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역겨워.
그걸 꼭 들어야 하나?
그 캐릭터 역시 역겹구만.
너가 왜 솔로인지 모르나?
글쎄, 키도 작고 나이도 많고
Alright. That's alright.
그리고 가진 것도 없으니까.
오케이, 거기까지.
왜 네가 울고 그러지?
내가, 네가, 우린
니고, 내다, 하나. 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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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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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스. 아, 역겨워. 아, 나도 모르게 따라했어.
넌 나고 난 너야. 영어로는 me too.
어우, 저 아싸 같은 人間.
That's no brother. 그것은 아닐세. 나도 요즘 인싸들이 한다는 MBTI 검사를 받았지.
니까진 人間이? 그래, 검사 결과가 무엇인데?
그 결과는 합격일세. 자, 박수.
人間이여, 어둠 속으로 사라지거라.
자, 박수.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. 박수를 쳐라. 그럼 똥을 쌀 것이다.
저 빡통 새끼.
취소. 박수를 치면서 똥을 싸라. 똥을 싸면 박수를 친다.
아, 전부 다 반대로 말했잖아. 귀여운 바퀴벌레 같아.
오케이. 장난은 여기까지. 질문.
어우, 깜짝이야.
네가 알려준 이 세계로 넘어가는 방법 되질 않는다. 어떻게 된 건가?
Good question.
나는 하늘천.
아, 더럽게 재미없네. 씨.
어떻게 된 거지?
몇 가지가 더 있지.
뭐지?
그것은 secret.
시크릿이 무엇이냐?
Secret은 비밀이야.
그러지 말고 시크릿이 무엇인지 알려주게나.
그러니까 비밀이라니까?
비밀로 하지 말고 시크릿이 무엇인지 알려주게나.
그러니까 그 비밀이라니까? 아우, 진짜 답답해.
여자친구를 소개시켜주지.
여자친구 없잖아.
That's alright.
오케이, 받아 적어. 신입사원의 눈물, 그리고 고대 ancient 꼰대의 입냄새, 그리고 한 가지 신입사원의 찐찐 슈퍼 초 파워 울트라 찐찐찐 막 진짜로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 수정본.
잠깐! 거기까지. 그걸 다 어디서 구하지?
어렵지 않아. 신입사원이랑 꼰대 둘만 같이 붙여놓으면 충분히 얻을 수 있을 거야. 근데 그건 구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?
여자친구 만나려고.
<laughs>